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 여기 감꽃 다육 농원에 나왔어요. 자, 여기 어디냐면은 상주예요. 상주. 여러분들 상주까지 달총이가 <laughs> 나왔는데, 와, 오늘 무지하게 덥습니다. 예, 여러분들 집 밖은 위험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영상으로 보시고, 지금 여러분들 시기가 시기인 만큼 다육이가 물이 좀 많이 빠지고 했어도 정말 싱싱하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 상주에 유일하게 여기밖에 없습니다. 상주에는 이 근처에 반경 삼십 킬로미터 안에는 다육이 매장이 여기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달총이가 여기 사장님 안 찍으신다는 거 사정사정해서 찍는 거니까 여러분들 꼼꼼하게 챙겨서 보세요. 자, 입구 딱 들어서면 전경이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사장님 뭐 대품들도 있지만은 여기 키우시는 아가들 깔끔하니 너무 이쁜 게 많아요. 자, 이렇게 원종방울 복랑이나 레티지아 저런 것들, 라울, 뭐 화이트 그린 이런 것들 여러분들 웬만한 거 다 레몬로즈나 이런 것들 다 보여요. 앙팡금. 자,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군생 만들기 정말 힘들어요, 앙팡금. 근데 사장님 여기 이렇게 역시 경력이 있으시다 보니까 이렇게 잘, 예, 관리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자, 오시면 요렇게 매장 전체 전경이 이런데 저쪽 편에는 키핑이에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사장님 밭이 또 있어요. 자, 그리고 저 옆에 하우스 보면 또 사장님이 이제 아가들 키우시는 곳이 또 따로 있고요. 자, 이렇게 딱 봐도 아기자기한 것들, 이쁜 것들 너무 많아요. 자, 그리고 화분 <clears throat> 화분들 이렇게 있어요. 자, 화분들 이렇게 딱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렇게 아유 진짜 여기도 이렇게 작은 아가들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자, 해 놓으셨고, 자, 종류 종류 엄청 많아요. 갖가지 종류들 이렇게 구비를 다 해 놓으셨고요. 자, 아가들 지금 빛감이 빠질 시기인데도 이렇게 잎장 표면에 피멍이 들어있어요. 아유, 매장 안으로 참새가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 아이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아가들 이렇게 가까이 되면 초록이면 초록, 뭐 이렇게 빛감이 나는 아들은, 아이들은 나는 아이들로 아이들이 상당히 깨끗해요. 자, 이런 식으로 종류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참새가 계속 날아다니네요. 아이고, 머리에만 안 앉았으면 좋겠는데 <laughs> 이렇게 불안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아유, 자, 앙증맞은 아가들, 분에 심어놓은 아가들 엄청 많아요. 그리고 여기 라울이 있는데 이렇게 봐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저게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자, 저 작은 분에서 정말 딸딸, 예, 그냥 딸딸 달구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아유, 진짜 엄청나게 정성 들여 가지고 잘 키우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옆에 가서 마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가들 그냥 딱 갖다 대도, 카메라 가까이 갖다 대도 지금 이 무더운 여름에 아가들이 입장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깨끗해요. 자, 그만큼 사장님이 부지런히 이렇게 관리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유, 이쁘죠? 탱글탱글하니. 자, 요 아이가 이름이 다행히 이름표가 있네요. 자, 오십영옥. 예. 아, 요거 오십영옥. 언제쯤이면 달총이가 리톱스 코너 이런 거 보면서 이름이 딱딱딱 나올지 공부는 열심히 <laughs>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자, 이렇게. 자, 화분에 식재해 놓은 아이들. 자, 그리고 아우, 비욘세 무지개금 어마무시하게 커요, 여기. 야, 엄청나게 대품이네. 자, 그리고 그 뒤에 춥수 철화. 야, 어떻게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탁 이렇게 어 수형을 잡았는지 정말 신기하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대품 아가들 이렇게 있죠. 자, 사장님 거 대품 아가들. 자, 여기 옵투샤인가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자, 아유, 요거 비치유리대도 그러고 호빗땅인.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창 종류들 좀 작은 사이즈부터 한 십 센티미터짜리부터 이렇게 쭉 있어요. 자, 이게 종류별로 이렇게 사장님이 구비를 많이 해 놓으셨고요. 이렇게 쭉 가다가 짠, 자, 레몬로즈 철화하고 이렇게 생얼하고 같이 돼 있네요. 자, 그리고 라울 대품, 벤바디스 대품.
자, 그리고 백봉 대품, 어, 이런 것들 그냥 즐비하게 있네요. 자, 이렇게. 아이고, 요게 펄본, 예, 펜타, 아니, 아니다, 아니, 맞군요. 자, 그런 식으로. 자, 이렇게 아가아가한 것들도 여기 다 있어요. 종자포트들도 까라솔이며 이런 거, 을려심, 요런, 어유, 부용도 여기 있네요. 지금 물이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자, 이렇게 잘 있고요. 자, 뭐 대품이면 대품, 이렇게 단품이면 단품, 작은 것들 이렇게 돼 있고, 군생이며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자, 백봉들 이렇게 <clears throat> 라울도 이렇게 큰 포트로 돼 있고, 레티지아도 이렇게 크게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clears throat> 아가들 이쁜 것들 많아요, 여기. 예. 역시 상주에서는 유일하게 다육이 판매하고 키핑을 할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주에 계신 분들은 여기로 다 오시는 것 같아요. 자, 가까운 데는 그나마 김천이 그나마 조금 가까운데 그쪽도 거리가 좀 상당히 멀죠. 예, 이렇게 창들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이쪽은 다 사장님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전부 다 사장님 건데 화분에 식재된 아가들 이렇게 깔끔하게 잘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보시죠. 아유, 시프러스인가요? 아유, 진짜. 자, 아, 복륜 정말 이쁘게 잘 들어가 있죠. 수연이나 이런 것, 레몬로즈 금 뭐 이런 거. 자, 두두리도 보이고요. 자, 아, 소인제도 한아름 뭐 이런 것들 한아름씩 한아름씩 해 놓으신 게 상당히 많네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선인장도 많지는 않아도 그래도 이렇게 좀 많이 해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해 놓, 음, 요 아이는 조금 특이하네요. 주름도 좀 독특하게 잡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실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거 이렇게 돼 있는데, 아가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애들이 깨끗하죠. 아유, 지금도 사장님 요 더운데 밭에서 지금 밭에 심어 놓은 아가들, 예, 관리하고 계세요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아유, 이런 아, 작은 작은 사이즈들, 조그만한 쪼맨쪼맨 사이즈들도 상당히 많네요. 자, 오, 아유. 자, 근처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기. 예. 다육이 매장이 딱 한 군데 있기 때문에, 예, 다육이 키우시면 여기 모르실 수가 없겠죠, 상주 계신 분들은. 자, 그리고 요거 짤적이네요. 아유, 잘 키우셨네. 자, 이렇게. 예. 지금 물이 많이 빠진 거예요. 이게 붉게 올라와서 벨벳 타입으로 이렇게 쫙 올라오면은 저게 얼마나 이쁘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미니미니한 화분들에 이렇게 쫙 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아유. 그리고 코너 리톱스도 이쪽에 뭐 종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도 사장님이 그래도 구색은 다 갖춰 놓으셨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아휴, 야, 이거는 도대체 얼굴이 몇 개나 될까요? 이게 그냥 둥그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야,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이쪽에도 보세요. 자, 이게 조금 많이 굳혀져야 되긴 한데 그래도 보세요. 얼굴 두수며 이런 것들. 자, 그리고 대품들 지금 하엽 정리를 이렇게 조금 덜 하셔가지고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자, 그래도 엄청나네요. 야, 자, 이쪽에도 이렇게. 아유, 아우, 요거는 정말 탱글탱글한 요 작은 분에 요렇게 <clears throat> 한 가득 요렇게 있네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아유, 미니미니한 아가들 종류별로 그냥 쫙 다 식재를 해 놓으셨고요. 자, 요거 보세요. 아, 엄청나게 묵었어요, 휴밀리스가. 자, 그리고 라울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보시면 갖가지들 이제 아가들 여기 있고 밭도 여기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이렇게 따로 관리하시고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자, 달총이가 지금 좀 빠르게 움직였어요. 예. 달총이가 영상이 좀 짧아지면, 예, 달총이가 많이 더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달총이가 오늘 여기 상주에 있는 유일한 다육이 매장이에요. 예, 여기 오려고 달총이가 진짜 삥 돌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담아 드리네요. 자, 뭐 근처에 일이 있으셔 가지고 지나는 길이거나, 뭐 시댁이 이쪽이거나 친정이 여기거나 고향이 여기거나, 예, 친구가 여기 살거나, 예, 이러시면 이쪽에 한번 들리셔 가지고 다육이 한번 구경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달총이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